자, 관계 대명사. 자, 십 단원을 선생님이 먼저 개념을 좀 설명하고요. 그 다음 문제 풀어볼게요. 야, 관계대명사 뭐야? 이렇게 물어보면 대충 알지 제대로 몰라. 그리고 뭐가 포인트인지를 잘 몰라, 선생님이. 그래서 개념 설명과 저 포인트를 좀 잡아드릴게요. 문제 풀 수 있을 때에 활용할 수 있는 포인트. 관계대명사 뭐야? 물어보면 두 개의 문장이 있어. 근데 거기에 동일한 대상이 있단 말이지. 그래서 그런 경우에, 그런 경우에만 하나의 문장을 합쳐줄 수 있어요. 이렇게. 나는 어떤 애, 어떤 애를 알고 있거든? 아, 근데 졸라 부러운 게 그 새끼는 오 개 국어를 해. 자, 이렇게 두 개의 문장 속에 동일한 대상이 있었을 때 이렇게 합칠 수 있죠. 나는 오 개 국어를 할 수 있는 한 애를 알고 있어. 이렇게요. 자, 그러면 예시문 좀 볼게요, 선생님이. 어, 바로 이거죠. 아니죠. 이거죠. <laughs> 자, 나는 친구가 있는데 그녀는 뭐 고양이 blah blah blah. 자, 지금 보시면 문장이 두 개인데 동일한 대상이 있었을 때, 자, she를 뭘로 바꿨어? 그렇지. 관계대명사인 who로 바꿔줌으로써 두 개의 문장이 하나로 이어지는, 그렇죠, 해석이 될 수 있죠. 자, 그러면 이렇다 보니 방금 어떻다 보니 어, <laughs> 자, 보시면 이 기존의 주어였던 애가 뭘로 바뀌어서 who로 바뀌었다 보니 당연히 관계대명사 뒤에는 완전해 불완전해? 그렇지. 주어가 마치 빠져 보이는 것처럼 보이죠. 변했기 때문에. 사랑도 변하니? 자, 농담이고요. 그렇다 보니 자 보세요. 관계대명사의 특징이 있어요. 포인트. 자, 첫 번째 뭐 있다 앞에? 그렇지. 그 동일했던 단어인 명사가 반드시 있어야 되고요. 왜? 그걸 꾸며줘야 되니까. 그리고 뒤에는 불완전합니다. 이게 중요하죠. 왜 중요해요? 왜 불안해요? 그게 이미 변해서, 주어가 이미 변해서 관계대명사로 갔기 때문에, 혹시는 목적어가 변해서 갔기 때문에. 이것이 바로 관계대명사의 특징. 자, 이번에 what. 관계대명사 중에서 유일하게 해석이 있는 관계대명사 what이에요. 자, 선행사가 있고요. 관계대명사를 합친 거예요. 오잉? 선생님 왜요? 왜 합쳐요? 자, 잘 보세요. 선행사가 이제 보통 이 명사가 일반 명사는 아니고요. something, everything, nothing 이런 것들이 있었을 때 그게 뭔지 정확히 부정확하거든요. 야, 나 어떤 거, 모든 것. 이렇게 불명확한 명사가 왔었을 때 이거를 굳이 해석 지장을 주지 않기 때문에 그냥 합쳐버려서 생략을 한 거예요. 다시 한번 이렇게 thing으로 끝나는 단어들이 명사로 왔을 때 관계대명사 which랑 that을 합쳐서 뭘로 한다? what으로 한다. 그래서 해석이 이게 되는 건데 선생님 왜 해석이 그렇게 되는 거예요? 방금 뭐라 했어? thing을 합쳐서 포함하고 있으므로 그런 해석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게.
야, 그거 잊지 마. 근데 그게 뭔지 모르잖아. 너가 그거 해야 되는 거야. 자, 이것과, 그쵸? thing과 똑같아 지금. 근데 이제 똑같다 보니까 얘를 뭘로 바꿨어? 이제 which로 바꿔놨어. 근데 thing과 which를 뭐해서? 합쳐버려서 what으로 했어요. 그렇지? 그렇다 보니 관계대명사 중에서 얘는 앞에 명사가 지금 있어, 없어? forget이 명사는 아니잖아요. 명사 없죠? 그리고 have to do 뭘 해야 돼? 목적어 빠져있죠. 이렇게 명사가 없고 뒤에는 불완전하다는 것이 바로 what의 특징이에요. 박수. 다시 한번, 관계대명사는 일반적 관계대명사는 선행사가 있고, 아, 여기 있다. 명사가 있고 불완전하지만 what은 이미 포함해 버렸기 때문에, 이미 합쳐져 버렸기 때문에 명사가 없고 불완전해요. 왔다리. 자, 마지막 관계 관계부사라는 게 있어요. 자, 관계부사는 뭐가 있냐면 음, 자, 관계대명사처럼 동일한 대상이 분명히 문장 속에 각각 하나씩 있어요. 그래서 합쳐진 건데 단 차이점은 뭐냐면 관계대명사가 주어나 목적어가 변해서 who나 which로 바뀌었다면 관계부사는 장소의 부사, 시간의 부사가 변하여 합쳐진 것이다. 음, 뭔 개소리요? 선생님이 그, 자, 이렇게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어, 나는 어디 아파서 병원에 다니거든요. 근데 전 여친이 근무하고 있어요. 어디에서? 그 병원에서. 오잉? 자, 병원, 병원 똑같죠. 그런데 뒤에 이 병원이 주어야? 아니죠. 목적어야? 아니죠. 뭔가 장소를 뜻하는 그런 단어예요. 부사입니다. 이런 경우가 관계부사인데요. 나는 전 여친이 근무하는 병원에 다닌다. 참 낯짝이 두껍네. 자, 그럼 관계부사는 제가 이제 여기로 예를 들어 드릴게요. 아니고, 자, 음, 장소의 개념이다 보니까 이제 where를 쓴다거나 이러는데, 자, 보세요. 지금 여기 place랑 at the place에서 place 똑같죠? 그지? 그런데 지금 여기 place를 잠깐 보면 얘가 주어입니까? 아니죠. 얘가 그렇다고 목적어입니까? 목적어는 여기 있죠. 이미 앞에 문장이 뭐해? 완벽해요, 해석이. 나는 네가 처음에 만났어. 어디에서? 그 장소에서. 이렇게 완벽한 말 뒤에 나왔어요. 이게 변해서 where로 간 것이죠. 즉 at 플러스 which를 다시 한번 at 플러스 which를 합쳐서 where로 간 거예요. 오케이? 자, 결론.
그렇다 보니 관계부사는 뭐 명사 당연히 앞에 있긴 하죠. hospital 이렇게. 하지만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 와요. 왜? 부사가 변했으니까. Get it? 음. 자, 뭐 물론 관계부사는 이제 시간이면 when, 뭐 이제 이유면은 why, 뭐 방법에 대한 이야기면은 이제 how. 자, 밑줄 여러분들 지금 페이지 백삼십사 페이지 펴가지고요. The way how 형태는 절대 쓰지 않는다. 즉 선행사와 관계부사 how는 절대 같이 쓰지 않는다. 둘 중에 하나만 쓴다. 이거 별표 좀 해주시고요. 관계부사 중에서 좀 주의해야 될 게 이거 딱 하나 있어요. 자, 다시 돌아가서 이제 마지막 개념 설명. 그럼 that이 뭐냐? 마지막. 관계대명사 that이 아니고 접속사 that이 뭐냐? 자, 이런 거예요. 완벽한 문장이야. I love you처럼. 근데 그 문장 앞에 쓰여서 앞에 that을 붙여가지고 문장을 마치 해석을 명사절로 바꿔주는 걸 우리가 접속사 that이라고 그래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매일 물 마시면 좋죠. 음, 매일 물을 마셔요. 근데 나는 매일 물을 마신다는 것은 이게 바로 이제 that을 붙인 해석인 거지. 이것이 바로 명사절인 거예요. 다시 한번, 그녀가 매일 요가를 합니다. 요즘 요가 하는데 되게 몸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자, 그녀가 매일 요가를 한다는 것은, 그렇지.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게 명사절인 거예요. 그게 that을 붙인 거지. 어디에? 완전한 문장 앞에. 자, 예를 들어 볼까요? 자, 여기 that을 보시면 음, 여기 있다. 그녀가 완, 어, 아주 완전한 가정이 있다는 것은, 이렇게 완전한 문장 앞에 that을 붙였어요. 이걸 접속사라고 합니다. 접속사 that이라는 것은 관계대명사 that과 다르게 앞에 명사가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관계대명사는 있지만 얘는 없어요. 이게 큰 차이예요. 뒤에도 물론 큰 차이고. 자, 정리하겠습니다. 뭐 내용이 뭐 졸라 길었는데 음, 자, 관계대명사는 뭔 특징이다? 명사가 있고 불완전하다. 왜? 주어가 변해서 갔으니까. 자, 관계부사는 아, what은 뭐다? thing을 포함하고 있으므로 어, 절대 명사가 있다 없다? 없고 뒤에는 예, 불완전하다. 관계부사는 부사가 변해서 온 것이기 때문에 명사는 있지만 완전한 문장이다. 자, that은 접속사 that이라고 하면 뭐다? 어, 아, 선생님 이거 안 적었구나. 잠깐만, 이거 좀 적어주세요. 어, 뒤에는 앞에는 뭐가 없어? 명사 당연히 없죠. 이거 관계사가 아니니까. 명사가 없다. 그리고 접속사 플러스 자, 뒤는 완전한 문장이 온다. 네, 요게 좀 핵심이죠. 네, 수고하셨습니다.